오징어는 땅콩을 좋아해. 학교로 출발! 호이호이. 입학식. 삐졌어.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긴 대경대학교 예지관 1인실 기숙사입니다. 다시 복학해가지고 모델과 2학년이고요. 내일 수업 있는 드라마 연기 연습하다가 이제 5시가 되면은 밥 먹으러 가려고 그냥 있었습니다. 내일은 네 과목 풀강이라 가지고 7시에 끝나요. 10시 시작해서 7시에 끝납니다. 그러면 좀 이따 봐요. 월요일 날은 이렇게 공강이라서 내일 오전 10시에 드라마 연기 수업 대본을 연습해야 됩니다. 화장 다 끝나고 옷 다 입었고 이제 수업 들으러 나가보겠습니다. 비가 온다고 해서 우산도 챙기고 연기 대사도 챙기고 워킹 수업도 있어서 구도도 챙겼습니다. 안녕.
아파트 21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안녕. 댄스 수업도 끝나고 이제 워킹 수업 하러 왔습니다. 이 아라모드 많이 보셨죠? 점심시간이라서 사람이 없어요.
올 수 있는 만큼 다 오라고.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오라고요.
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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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잉.
하고 싶은 애들 다 오라고. 하고 싶은 애들. 같이 다 오라고. 학교 맞추.
오늘 수업도 끝. 아휴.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 학교에서 모델과 촬영이 있다 그래서 안에 오디션 복장으로 입었고요. 그럼 아라모드로 출발해 볼게요. 뿅. 오늘 촬영이 끝나고 먹는 빠삐코. 생각보다 delay가 조금 돼서 늦게 끝났네요. 촬영 날짜 나오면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기숙사에서 다시 잘 거예요. 짜잔. 오늘의 야식은 치킨. 치킨 더 홈에서 후라이드 치킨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냥 그것만.
왜 자색이 불편해 보여 너무. 아니요?
오늘 금요일에는 창고에서 2시에 수업이 있습니다. 커피 사들고 카페인 수혈을 하면서 출발. 왠지 금요일이라 그런지 조용하네요. 창고 빨리 가는 방법은 여기가 산악동이거든요. 여기가 산악광장, 여기 엘리베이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42번가 레스토랑 뒷길. 이렇게 산악동이랑 창무랑 이어져 있어요. 일로 가면은 계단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많이 많이 올리겠습니다. 안녕.